안녕하세요. 인문논술 강사 손봉우라고 합니다. 저는 이번 시간에 이천이십육 학년도 서강대학교 논술전형과 관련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우선 확정안이 나온 상태가 아니어서 예정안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릴 텐데, 혹시 확정안 이후에 제가 오늘 드린 정보와 조금 차이가 있다고 하면은 나중에 제가 영상을 다시 찍어서 한번 올리거나 아니면 설명회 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이건 제 얼굴이었고요. 어, 우선 서강대학교 수능 최저 등급 조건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탐구는 한 과목만 반영이 되고 세 개 합 칠입니다. 그 다음에 한국사는 사 등급 이상이 나와야 되고요. 그리고 아래 자료는 이제 경쟁률인데 작년 실질 경쟁률은 아직 발표가 안 된 상태고, 어, 접수 경쟁률은 있죠. 보시면 알겠지만은 서강대학교가 선발하는 인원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경쟁률이 꽤 높은 편입니다. 자, 근데 접수 경쟁률은 얼추 이제 구십 대 일에서 뭐 백 대 일까지도 나오는데 실질 경쟁률은 생각보다 좀 많이 낮아요. 어, 그래서 이렇게 좀 보시면 알겠지만은, 어, 재작년하고 작년하고 비교했을 때 경제학부하고 경영학부 같은 경우에는 접수 경쟁률이 조금 많이 떨어졌죠. 그리고 이제 나머지 학부는 거의 비슷합니다. 어, 제가 예측컨대 작년의 경쟁률도 재작년하고 조금 마찬가지로, 어, 실질 경쟁률 같은 경우에는 접세, 접수 경쟁률에 얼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지 않을까. 어, 수능 최저 맞춘 친구들이 얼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조금 예측을 하고 있고요. 경제학부하고 경영학부에서 이렇게 경쟁률이 조금 낮아진 이유, 이유는 다음 장에 제가 설명을 이어서 드리면 알 수 있을 겁니다. 어, 지금 보시는 건 이제 작년 논술시험 일정인데 고대하고 서강대학교가 논술 일정이 동일했어요. 고대가 이제 작년에 신설되는 바람에 재작년에는, 어, 뭐 고려대학교를 지원하려는 친구들 중에 뭐 서강대학교밖에 쓰지 못하는, 고대가 논술이 없었으니까 이런 친구들이 있었는데, 작년에 이제 고려대학교가 생기면서 서강대학교의 경쟁률 일부를 고대가 가져갔죠. 특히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고대 오전 타임하고 서강대학교 오전 타임이 시간대가 되게 많이 겹쳐요. 그래서 지금 경영학부, 경제학부 같은 경우에는 고대 여덟 시 반 타임, 그 다음에 열두 시 반 타임, 이 타임도 사실은 가기가 조금 어려워서 경제학부, 경영학부 같은 경우에는 아마 고대만 쓰던가 아니면 서강대학교만 쓰던가, 아, 이렇게 정했기 때문에 경쟁률이 상대적으로 경제학부하고 경영학부가 좀 낮아졌습니다. 그래서 올해 뭐 수-, 서강대학교 논술 일정이 대부분 수능 끝나고 나서 그 주 이제 일요일 날 보는데, 어, 서강대학교는 그대로 있을 것 같고 고대가 뭐 옮기지 않고 작년하고 똑같이 이렇게 일정이 조금 중복이 되면은, 어, 서강대학교 역시 경제학부하고 경영학부 같은 경우에는 경쟁률이 상대적으로 다른 학과보다, 아, 낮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서강대학교 인문논술은 내신 반영 비중이 작년하고 조금 달라졌는데, 예, 논술 백 퍼센트입니다. 안 그래도 내신 반영 비중은 낮았던 학교고요. 아예 이제 논술 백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논술 시험 일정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수능 끝나고 나서 삼 일 후 일요일날 서강대학교에서 보는데, 아, 아직 확정안이 나오진 않았기 때문에, 아, 조심스럽게 십일월 십육일 일요일을 예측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서강대학교 인문논술 문제와 관련돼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시험 시간은 백 분이고요. 연필로 써도 됩니다. 그리고 문항수는 두 문항이고 각 문항당 팔백에서 천 자 정도 답안을 작성하게 되거든요. 이 문항 두 개는 독립문항입니다. 주제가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한 문항을 오십 분 동안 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어, 팁을 조금 하나 드리자면은 두 문항이 이제 분량이 같으니까 배점이 오십 점, 오십 점 이렇게 동일한 걸로 파-, 생각을 하는데 보통 일 번이 사십 점이고 이 번이 육십 점이에요. 그래서 문항이 두 개가 이제 독립됐고 이 분, 이 번 문항이 상대적으로 점수가 조금 높으니까 실제 이제 시험장 가게 되면은 보통 이제 이 번 문제 배점 높은 거 먼저 풀고 그 다음에 배점 낮은 거 사십 짜리 나중에 풀고 요런 전략들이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문제의 특징을 보게 되면 어, 경영경제 계열하고 인문사회 계열하고 나눠서 보는데 경영경제 계열 같은 경우에는 최소 한 문항, 한 문항이 상경계열 주제와 관련돼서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보통은 어, 경제 수업을 들었던 친구들한테는 이제 경영경제 계열 추천을 하는데 사실 경제를 듣지 않는다 하더라도 경제를 들어, 들어본 적이 없다 하더라도 제시문 안에 있는 정보들 가지고서 문제들을 충분히 풀 수는 있거든요. 어, 그래서 뭐 경영경제 계열을 경제를 배운 적은 없지만 한번 뭐 도전해보고 싶은 친구들은 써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서강대학교 문제 특징은 어, 일부 대학들은 논술 문제 형태가 고정돼 있는데 어, 서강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문제 스타일이 되게 다양해요. 그래서 고정된 유형이 없고 주로 이제 해결책을 물어보는 그런 문제들이 많이 나오긴 하는데 특별히 고정된 유형, 고정된 유형이 없이 좀 다양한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그리고 제시문 수가 아마 논술을 출제하는 대학 중에 가장 많은 축에 속해요. 그래서 문항이 두 개 나오는데 각 문항당 다섯 개에서 일곱 개 정도의 제시문이 나옵니다. 그래서 총 제시문들이 뭐 열 개에서 한 열네 개 정도 읽어야 될 제시문이 조금 많다. 그래서 서강대학교 논술은 논술 경험치가 조금 높은 친구들이 가서 시험 보는 게 좋아요. 기본적으로 시간 안에 답안들을 다 작성하는 것도 조금 빠듯하고 문제 유형도 조금 다양하다 보니, 어, 아무래도 논술 경험이 많은 친구들이 어, 서강대학교 논술을 쓰는 게 합격 가능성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경험치가 낮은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서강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지원할 때 다시 한번 조금 고민해 보는 게 좋아요. 여기서 이제 논술 경험치라고 하면은 최소한 육 개월 이상? 아, 이 정도는 들어야 서강대학교 인문논술 문제를 푸는데 조금, 어, 편하지 않을까, 아, 이런 예측을 합니다. 자, 그 다음 한번 가볼게요. 이거는 이제 작년 서강대학교 기출문제인데 경영경제 문제 일 번입니다. 참고로 상경계열 주제가 나온다 그랬는데 상경계열 주제로 나온 건 문제 이 번이었고요. 아, 일 번 문제는 사회 쪽 파트가 나왔네요. 자, 한번 가볼게요. 제시문 가에서 유추할 수 있는 리더의 역할을 바탕으로 아, 나에서 드러난 문제를 서술한 뒤 이를 해결하기 위한 리더의 바람직한 자세에 대해 다와 라를 근거로 설명하고 어, 리더가 팔로워와 소통하는 측면에서 마와 바를 통합적으로 활용해서 논술하시오 이렇게 나왔죠. 문제가 상당히 조금 길고 복잡합니다. 그래서 우선 이 문제 요구사항을 가지고서 개요를 잡아야 되는데 어, 우선 앞부분에 가에서 유추할 수 있는 리더의 역할을 간단하게 쓰면 되겠죠.
그리고 제시문 나에서는 아마 이 가에서 얘기했던 리더의 역할들을 제대로 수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문제점이 나타났다라는 걸 유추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람직한 리더의 자세를 갖기 위해서 제시문 다하고 라 속에 있는 내용들을 참고해서 기술하면 되는데, 뒤에 이제 리더가 팔로와 소통하는 측면에서 마바를 통합해서 논술하라 그랬, 논술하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뒤에 있는 얘기도 결과적으로는 리더가 팔로와 소통하는 측면에서 바람직한 자세가 뭔지, 앞에 리더의 바람직한 자세는 조금 거시적인 측면에서 분석했다면 뒤에 리더가 팔로와 소통하는 측면에서의 바람직한 자세는 조금 더 이제 미시적으로 그 바람직한 자세를 써달라는 문제 요구사항입니다. 그래서 기호를 이렇게 이제 잡아보면은 어, 가에서 취할 수 있는 리더의 역할 정리, 그 다음에 나에 드러난 문제점, 그리고 다와 라의 근거에서 리더의 바람직한 자세 정리, 맨 마지막에 어, 팔로와 소통 측면에서 리더의 바람직한 자세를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크게 이제 이렇게 문제 요구사항 네 개에 대해서 답을 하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강대학교 인문사회 일 번 문제도 한번 볼게요. 참 서강대학교 인문사회에서 상경계열 주제가 나오는 경우가 많이 없는데 요 일 번 문제는 약간 좀 상경계열 주제에 좀 가까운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문제 한번 읽어볼게요. 제시문 가를 활용하여 나부터 라에 나타난 정부의 역할에 대한 관점을 분류한 뒤 그중 한 가지 관점을 가지고 마를 비판하고 그 다음에 다른 한 관점에서 마의 A국 정부의 역할에 대해서 논술해 달래요. 그 맨 마지막에 이제 논술해 달라는 얘기는 논하시오라는 말하고 의미가 비슷한데 분석하고 평가하고 조금 더 나가서 자기 견해까지 한번 써볼래? 라고 어, 그 의미를 파악하시면 됩니다. 자, 우선은 제시문 가에 정부의 역할이 나올 텐데 그 정부의 역할이 나다라 속에서는 어떻게 나타났는지 분류해 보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가요약을 생략해도 되고 가요약을 앞에 간단하게 전제를 깔고 들어가도 되는데, 만약에 전제를 깔고 싶으면은 가는 간단하게 쓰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제시문 나부터 라에서 나타난 정부의 역할에 대해서 관점을 분류해 보라고 얘기했고, 뒤에 관점이 한 개, 다른 한 개 이렇게 두 개를 얘기하고 있으니까 제시문 나다라는 정부의 역할 관련, 관련돼서 두 가지 관점으로 분류가 될 겁니다. 뭐 예를 들어 나다가 정부의 역할 A, 라가 정부의 역할 B 이런 식으로 말이죠. 아마 정부의 적극적 개입하고 그다음에 소극적 개입 이렇게 문제가 조금 나왔을 것 같은데 한번 보죠. 어, 우선은 앞부분에 가요약을 간단하게 하고 그 다음에 이에 근거해서 제시문 나부터 라에서 나타나는 정부의 역할에 대한 관점을 두 가지로 분류하고 A팀하고 B팀이요. 그 다음에 A팀하고 B팀 중에 마를 비판할 수 있는 관점 하나를 가지고 와서 마를 비판을 하고, 그 다음에 다른 한 관점에서 마의 A국의 정부의 역할에 대해서 분석하고 평가를 하시면 됩니다. 자, 우선은 분석하고 평가를 했을 때 A국의 정부의 역할이 다른 한 관점에 비추어 봤을 때 어, 비판, 즉 문제점이 나타난다고 하게 되면 맨 마지막에 어, 다른 한 관점을 중심으로 해결책까지 기술해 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문제요구사항 네 개와 관련된 답안들이 들어가면 됩니다. 자, 이렇게 서강대학교 논술 문제까지 한번 좀 분석해 봤는데요.
자, 여기까지 제가 서강대학교 논술 설명을 좀 마치고 어, 다음 시간에 다른 학교 논술 전형 분석으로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막 화면이 약간 좀 삐뚤어졌는데 이건 조금 양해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